샬롬. 주님의 평화가 예배하는 여러분과 그 가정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지난 삼 일도 허락된 삶의 자리마다 믿음으로 또 성실하게 살아내시느라 모두 애쓰셨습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새벽부터 또 진눈깨비도 날리고 첫눈을 보는 날이기도 했는데요. 매우 쌀쌀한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또 다소 지칠 수 있는 이 저녁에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나오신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늘의 안식을 내려주시고 또 말씀의 생수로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는 늘 활동적이고 또 많은 일들을 해냅니다. 그동안 사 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해온 우리 전주 안디옥 교회의 섬김은 우리 에벤에셀 기도회 때 보았던 것처럼 외부 강사들과 또 타 교인들은 물론이고 비그리스도인들에게조차도 잘 알려진 것 같습니다. 좋은 소문이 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 안 하시나요? 전주 안디옥 교회 굉장히 소문 잘 나 있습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아요. 그런데 목회자뿐만 아니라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각자 자신이 맡은 자리에서 그 맡겨진 책임을 묵묵히 감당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소문이 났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교회에 부탁하신 일이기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기 위해 쓰임 받았다는 그 기쁨을 느끼고 또 우리는 보람도 그곳에서 또 얻으셨을 줄 생각합니다. 그러나 많은 일을 하다 보면 때로는 근심과 염려를 일으키고 스트레스를 받고 또 불평과 불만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누가복음에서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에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가 함께 등장하는 것은 여기 누가복음과 또 요한복음에서 십일 장에 나사로가 죽음에 이르렀을 때와 또 십이 장에 베다니에서 잔치가 벌어졌을 때뿐입니다. 두 자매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이야기가 극히 성경에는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둘의 삶이 어떠했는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요한복음에 따르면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와 마르다, 이 마리아 가족과 굉장히 친밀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잘 모르는 독자가 만약에 오늘 읽은 누가복음의 본문만을 알았다면 여러 가지로 놀라게 됩니다. 우선 젊은 여자가 자기 집에 낯선 남자를 초대한다는 것이 당시의 풍습에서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사실은 모두가 거리끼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마리아처럼 한 여인이 남자 스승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그 모습은 전형적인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보여주는 것인데, 당시에 여인이 여인을 제자로 받아들이는 스승은 매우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오 절밖에 되지 않지만 읽으면 읽을수록 생각해 볼 것이 참 많은 본문입니다. 그러나 역시 핵심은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가 보인 행동과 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있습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이 한마디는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또 이 이야기를 가지고 많은 분이 교회 일보다는 봉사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즉 예수님께 음식을 대접하는 것보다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도가 정말 그런 것이었을까요? 사실 두 가지 일 다 모두가 중요한 일이죠. 교회는 매주 하나님께 드릴 예배를 준비하고 공동체로서 성도의 교제를 위한 음식도 마련하고 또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사람들을 안내하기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몇몇 집사님들과 또 권사님들이 바쁘고 또 분주하게 일을 하는 동안 누군가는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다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예배에 참석한다면 어떨까요? 그것이 정말 잘하는 것일까요? 교회에는 많은 일이 있는데 그 중에 좋은 것은 정말 따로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과 요한복음을 통해서 볼 때 마르다는 매우 자발적이고 또 솔선수범해서 일을 주도하는 그런 성격의 그런 스타일의 사람으로 보입니다. 마르다의 부모가 등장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서 마르다는 아마도 맏딸로서 집안일들을 도맡아 해왔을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분명 나사로라는 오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자기 집에 예수님을 초대하고 손수 음식을 마련하고 대접하는 것을 보면 더욱더 그럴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을 보면 유월절 엿새 전에 베다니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졌는데 그때도 마르다는 옆에서 음식을 만들고 시중을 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몸으로 실천하는 분들을 매우 높이 평가합니다. 번드르르한 말만 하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보다 몸소 행하는 사람이 훨씬 낫습니다.
교회에서도 일을 해보면 말로는 뭐든지 하는데 실제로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에게도 덕이 안 되고 그 말, 도리어 그 말 때문에 상처만 주고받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죠. 먼저 행하고 그 행위 뒤에 말이 따라오도록 해야 하는 법인데 말이 앞서버리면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초대하고 음식을 준비하는 마르다에게 지적한 것이 대접하는 일, 그러니까 대접하는 일이 이 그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라고 했을 때 그 많은 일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 일을 하면서 동시에 마리아가 하는 일까지도 신경을 쓰면서 참견한 것입니다. 마르다는 자기중심적으로 마리아와 예수님을 판단하고 비난했던 것입니다. 만약 마르다가 예수님을 모시기로 마음먹었던 그 처음 마음의 상태 그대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준비한 것으로 온전히 오롯이 예수님께 드렸다면 아마 아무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르다의 말투와 행동을 보면 동생 마리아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녹아있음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은 부엌에서 일을 하는데 동생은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독차지하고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마르다가 이제 속에서 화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신은 일하는 것으로 느껴지고 마리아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만약 마르다가 조금 더 겸손한 사람이고 순간 올라왔던 그 질투하는 마음을 잘 다스렸다면, 그리고 정말로 마리아의 도움이 필요했다면 예수님께 조금 더 공손하게 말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주님, 제가 음식 준비를 하는데 손길이 필요합니다. 죄송하지만 잠시 마리아가 저를 도울 수 있도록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함께 음식을 준비하고 다 같이 식사를 한 뒤에 저도 마리아와 함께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르다는 공손한 부탁 대신에 비난이 섞인 말투로 예수님께 지시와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원어의 맛을 살린 새번역 버전으로 제가 사십 절 후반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십니까? 가서 거들어주라고 내 동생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런 뉘앙스였을 거예요. 지금 마르다는 분명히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령을 내리고 지시하는 것은 바로 마르다입니다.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주인이 되고 예수님이 종이 되었습니다.
분명 마르다는 맨 처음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셨을 때 매우 기쁘고 또 매우 설레고 행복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자기가 잘하는 음식으로 예수님을 대접하면 예수님께서 맛있게 드실 것이고 또 그런 모습을 보면서 무척이나 행복했을, 행복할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쩌다가 마르다가 이렇게 된 것일까요? 우리 교회는 지난주일 감사하게도 주님의 일꾼으로 스물일곱 분의 안수 집사님이 피택되셨고 또 이맘때쯤 교회는 부서별로 신임원도 선출합니다. 하나님께 그리고 교우들께 직분을 위임받은 것이죠. 이처럼 교회의 목사와 장로, 권사와 안수집사, 서리집사, 그리고 교구장과 구역장, 부서장과 목장 선교회 임원 등 책임 있는 자리에 가면 마땅히 그에 따른 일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일이 힘에 부칠 때도 있죠. 처음 그 일을 감당하기로 했을 때는 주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흔쾌히 수락했는데 막상 위임받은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어느새 자기가 모르는 것을, 모든 것을 혼자 다 하고 있다는 생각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헌신하는데 왜 다른 사람은 저렇게 교회에 대한 애정도 없고 주님의 일에 열심도 내지 않고 맨질대는가 라고까지 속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지점부터 많은 일이 발생합니다. 다시 말해서 원래 자신이 감당한 사역이 많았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역을 감당하는 일 외에 남들에게 참견하고 또 지시하고 나와 남을 비교하고 그것 때문에 불평과 불만이 생기게 되는 등 그 마음속에 많은 분주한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마르다에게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다라고 조언해 주신 것은 바로 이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내게 주어지고 맡겨진 일, 그 하나를 하나님 앞에서 잘 성실하게 감당해내면 됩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다가 다른 사람의 일이나 모습이 내 눈에 보이면서 갑자기 내 마음이 요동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나는 이런데 저 사람은 왜 저런가? 우리가 주의해야 할 마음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넘어서 남에게 간섭하고 지시하고 명령하는 것, 우리는 이것을 부단히 주의해야만 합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예수님은 마리아를 언급하면서 그녀가 좋은 편을 택하였고 그것을 빼앗기지 아니할 것이다, 빼앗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근데 그것은 마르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좋은 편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처음 마르다가 택한 것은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풍습에 어긋나더라도 이웃들이 뭐라고 수군대고 흉을 보더라도 외간 남자를 불러들인다는 소문을 감수하더라도 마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집으로 모셔드렸던 것입니다. 마르다는 처음에 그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잘 지켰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식사 준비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얼마나 설레고 기쁘십니까? 사랑하는 아내의 생일을 맞아서 비록 못하는 요리지만 다들 미역국이라도 한번 끓여보신 경험이 있으시죠? 있으시죠? 어, 표정이 왜 어두워지시나요? 고개를 잠시 숙이신 분들은 잘 익은 벼가 겸손해져서 그런 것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만약에 아직 그런 경험이 없으신 분은 늦지 않았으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내도 살고 남편도 살고 가족도 살고 결국엔 그것이 이 나라를, 교회를 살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 요리를 준비하고 선물을 준비하고 카드 하나를 고를 때도 이것저것 고민하면서 그것을 받을 사람이 기뻐할 모습을 기대하며 준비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한 마르다가 얼마나 여러분 기쁘고 기대에 차고 그 기쁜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그 잔치를 준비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마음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집에 그리스도로 초청했던 그 첫사랑의 기쁨과도 같은 마음입니다. 세례 받으시는 분들만 있는 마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는 그 첫사랑의 기쁨의 감격의 마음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마리아와 자기를 비교하는 순간 그 마음이 흔들렸고 많은 생각이 마음속에서 솟아났습니다. 그 마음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자 이제 예수님을 위한 음식을 준비하는 일보다는 마리아가 예수님 곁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 더 신경 쓰입니다. 마리아가 얄미워진 것이죠. 게다가 그런 상황을 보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예수님께 더 서운한 마음마저 듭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 이래라 저래라 명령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을 대접하기는커녕 오히려 예수님을 종처럼 대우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초청하는 것에만 온전한 마음이 있었고 이어 시중드는 일을 했지만 마리아가 택한 것에 마르다는 그만 눈이 돌아갔던 것입니다. 어느새 질투가 생기고 동생과 예수님이 하는 일에 참견합니다. 나아가 비난하고 지시하기에 이르렀던 것이죠. 예수님께만 집중했던 그 한 가지 기쁜 마음이 이제는 많은 일로 분산되어서 어느덧 설레고 기뻤던 그 마음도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마리아처럼 와서 내 말을 들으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또 마리아에게도 마르다를 도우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들의 그 행동에 참여하지 않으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주님은 마르다와 마리아 각자가 택한 것을 모두 존중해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마르다가 택한 것도 분명 좋은 것이었습니다. 섬기는 일이야말로, 여러분 잘 아시죠? 섬기는 일이야말로 예수님께서 몸소 살아내셨던, 몸소 보여주셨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르다나 마리아가 둘 다 공통적으로 택한 좋은 편, 좋은 몫은 무엇이었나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마르다는 정성스럽게 예수님을 대접할 것을 택했고 마리아는 겸손히 예수님의 말씀 듣는 것을 택했습니다. 둘 다 중요한 일이고 둘 다 예수 그리스도를 택했다는 것에는 아무런 차이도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왜 이렇게 많은 일들을 행합니까? 해냅니까? 모두가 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위한 그 일, 그 목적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더 건강하게, 그리고 이 몸을 통해서 세상에, 세상에 빛을, 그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많은 일을 하다 보면 이 일을 왜 하는지도 모른 채 그저 일 중독자처럼 자처럼 일을 하거나 일하면서 불평과 불만, 또 염려와 근심에 휘둘리기도 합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마르다처럼 처음에는 기쁨으로 내 마음의 집에 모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느덧 집 밖으로 쫓아내고 그 자리를 나의 공로나 명예 따위의 다른 것들로 채우라는 그 죄의 속삭임을 우리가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창세기에서 최초의 살인자로 고발된 가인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가인에게 문 앞에 놓인 죄를 잘 다스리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분명히 그 죄를 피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죄의 문턱에 걸려 넘어져서 결국 동생 아벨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가 죽여야 할 것은 각자 예수님 보시기에도 좋은 편을 택하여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 여러분 옆에 계신 수많은 아벨들이 아니라 내 마음의 집에서 예수님의 자리를 하나둘씩 빼앗아가는 그 죄의 본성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그 쉽지 않은 것을 쉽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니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부단히 살려내야만 내가 살고 가족이 살고 우리의 이웃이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 공동체를 위해 많은 일들을 해내죠. 그런데 그런 모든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린 일들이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행동은 모두 말씀으로부터 그 동기가 시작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기의 욕심이나 아니면 우리 교회를 과시하기 위해서 아니면 자신의 능력으로부터 나와서는 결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지 않으면 교회에 헌신한 마음도 사라지고 이웃을 사랑할 마음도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기회도 이내 곧 사라져 버립니다. 동시에 매 순간 주님께 집중하려고 우리가 몸부림치지 않으면 우리의 모든 헌신은 오늘 본문 속 마르다가 그랬던 그런 것처럼 근심과 염려, 불평과 스트레스로 우리의 헌신이 변질되기가 쉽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유혹이 참 많지만 여러분이 기쁘고 설렌 마음으로 여러분 마음의 집 안방으로 초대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어떤 것과도 그 어떤 것에도 절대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의 본문은 그 앞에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와 또 그 뒤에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 사이에 위치합니다. 앞부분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고난당하는 사람을 찾아 그에게 자비를 베풀라는 말씀으로 행동하라 라는 말씀이고, 뒷부분은 기도하신 예수님을 따라 바쁘게만 달려가던 그 걸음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께 묵묵히 조용히 그 방향성을 여쭈며 기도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몫인, 좋은 편인 예수님을 택하고 그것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으려면 우리 믿음의 행동과 우리 믿음의 기도가 균형을 이루어야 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대로 행하고 또 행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는 일 모두가 중요합니다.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안 되는 것이죠.
만약 지금 내가 맡은 일이 많은 일이 즐거움이 아니라 무거운 짐으로 느껴지신다면 지금은 바쁘게만 달려가던 그 걸음을 잠시 멈추고 주님 앞에 나와 조용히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내 믿음을 돌이키며 기도할 때입니다. 그리고 온전한 예배를 통해 주님과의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할 때입니다. 말씀으로 다시금 되돌아갈 때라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은 능력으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면서 책망 없는 칭찬의 말씀을 들었던 그 두 교회 중에 한 교회죠. 주님께서는 빌라델비아 성도들에게 그들의 행위를 잘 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묵묵히 흘렸던 땀방울을 잘 아신다라는 그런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열린 천국문의 열쇠를 가지신 주님으로부터 참된 위로를 받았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전주 안디옥 공동체 여러분, 깊어가는 이 가을에 올 한 해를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곳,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리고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여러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기며 흘렸던 여러분의 그 땀방울을 누구보다 우리 주님께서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그 믿음의 행위를 잘 알고 칭찬하시며 하늘에서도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후로도 우리 전주안디옥교회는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로서 주님 주신 비전을 품고 감당해내야 할 많은 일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 속 마르다처럼 그 일들을 하나 둘 감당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온전히 주님만을 향했던 그 마음마저 이리저리 분주해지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비록 빠르게 달려가는 이 시대 가운데 가정과 또 교회와 우리네 일터에서 많은 일을 감당해내야 하는 것이 사실일지라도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로 초청했던 그 첫사랑의 감격과 기쁨을 세상 유혹에 또 고단한 우리네 하루하루의 그 삶의 상황에 결코 빼앗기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일마다 때마다 필요한 은혜로 여러분 반드시 도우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나도 모르는 사이 세상에 빼앗겼던 분주한 내 마음이 있었다면 다시금 주님께로 집중하며 믿음의 눈을 높이 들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향한 그 첫사랑의 기쁨과 감격을 회복함으로 이 믿음의 여정 기쁨으로 또 담대함으로 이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믿음 담아서 우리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흘렸던 땀방울을 아십니다. 첫 마음을 주님 아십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마음 세상에 빼앗기지 않고 상황에 빼앗기지 않고 다시금 믿음의 눈을 높이 들어 주님만을 바라보며 이 믿음의 여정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 고백 담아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살기 원합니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우리 여러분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고단한 인생길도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 주님께서 그 마음을 아십니다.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주님께서 예수 그 마음을 마음 하루를 살더라도 주님 기쁨으로 살기 원합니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우리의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 주어진 삶의 순간마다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주님의 뜻 알길 원합니다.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시간에 가슴에 손을 얹은 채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로 초청했던 그 첫사랑의 기쁨을 주님 세상에 빼앗기지 않는 그런 성숙한 믿음, 그런 담대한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